그리고 제가 정말 뼈저리게 느낀 건 결국 이걸 잘해야 고수익이 난다는 사실이었는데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글을 더 잘 쓰는 걸 연구하는 것보다도 내 블로그와 접목을 하지, 어떻게 이걸 연결시켜서 수익화를 하지 중요할 수도 있다는 점이에요.
안녕하세요. 어쩌다 재테크입니다. 오늘은 포스팅은 몇백 개씩 쌓여가는데 수익이 저조하신 분들을 위해서 고수익이 나려면 어떤 방법을 써야 하는지 그 비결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도대체 수익이 나기 위해서 뭘 더 해야 하고 어떤 방법을 써야 하는지 감이 잘 안 잡힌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 꼭 시청해 주시길 바라고, 제가 해본 경험을 바탕으로 최대한 쉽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티스토리나 워드프레스를 운영하시는 분들은 외부 유입이란 단어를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검색 유입은 단어만 들어도 유추가 가능한 반면에 외부 유입은 단어만 들었을 때는 어 이게 뭐지 하는 궁금증이 있을 텐데요. 외부 유입이란 내가 포스팅한 글을 직접 외부에 퍼나르면서 홍보하는 방식이에요. 예를 들어서 제가 무릎 관절에 좋은 영양제 추천이라는 글을 포스팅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어떤 사람들이 이 글을 유익하게 읽어줄까요? 그리고 궁금해할까요? 아마 무릎 건강에 관심이 많은 중년 여성이나 중년 남성들이 많은 사이트에 가서 이 글을 올리면은 제 글을 읽을 확률이 높아지겠죠. 또 다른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 제가 제주도 여행 저렴하게 가는 방법이라는 포스팅을 했다고 가정을 해보면 제주 여행, 국내 여행 관련한 커뮤니티에 이 포스팅을 올린다면 제 블로그에 방문자 트래픽이 높아지겠죠. 이렇게 내 글을 읽어봐 줄 것 같은 사람들이 많은 곳에 직접 홍보를 하는 것을 외부 유입이라고 합니다. 그럼 외부 유입을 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검색 유입으로는 수익의 한계가 있기 때문이에요. 검색 유입으로 고수익이 나려면 포스팅 한 개가 아닌 여러 개가 상단에 꽂혀야 합니다. 그래야 많은 사람이 들어오고 내 광고를 클릭해줘야 내 애드센스 수익이 높아지겠죠. 근데 이 검색 유입의 단점은 상단에 노출하기가 정말 정말 어렵다는 점이에요. 최소 일 페이지 내에는 들어가야 사람들이 스크롤을 내리면서 내 글을 읽어봐 줄 텐데 일 페이지에 들지 못하면 포스팅을 많이 했다고 해도 조회수가 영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어떤 걸 찾으려고 검색을 했을 때 이 페이지, 삼 페이지까지 확인을 하는 경우는 정말 드물죠. 내가 정말 정말 찾고 싶은 내용이 아니고서는 대부분은 일 페이지 이내에서 모든 해결이 끝납니다. 그래서 우리는 공들여서 열심히 쓴 포스팅을 아무도 봐주지 않는다고 그냥 묵히는 것이 아니라 내 블로그에 방문자가 없다면 외부 유입을 시도하면서 사람들을 블로그로 끌어들이는 그런 작업을 해야 하는 거예요. 그래야 애드센스 수익이 높아지겠죠. 지금 저의 간단한 설명만 들었을 때 아, 이거 꽤 귀찮은 일인데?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네, 솔직히 맞습니다. 외부 유입은 손품을 팔아야 하는 꽤 귀찮은 일이 맞아요. 그렇지만 내가 열심히 손품을 판 만큼 수익이 그만큼 높아지기 때문에 외부 유입을 안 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정말 뼈저리게 느낀 건 결국 이걸 잘해야 고수익이 난다는 사실이었는데요. 바로 외부 유입은 마케팅의 영역이라는 사실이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글을 더 잘 쓰는 걸 연구하는 것보다도 어떤 마케팅 방법으로 내 블로그와 접목을 시켜서 수익을 낼까 하는 고민이 더 중요할 수도 있다는 점이에요. 결국 고수익이 나는 분들은 다양한 방법들을 알고 계시더라고요. 그럼 이제 저의 설명을 듣고 그럼 나도 외부 유입을 해봐야 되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근데 아무 글로나 외부 유입을 한다고 수익이 나는 게 아니라 외부 유입으로 돈을 벌 수 있는 글이 따로 있습니다. 일단 글을 오십 개에서 백 개 정도는 쓴 분들이어야 확인이 가능한데요. 내가 썼던 포스팅 중에 알피엠이 높은 글을 확인해 보세요. 알피엠은 천회 노출당 수익으로 내 포스팅을 천 명이 보았을 때 얼마나 벌 수 있을지를 예상한 금액이에요. 예를 들어 내 알피엠이 이백 달러다 라고 하는 것은 내 블로그에 방문자가 천 명일 때 나는 이백 달러를 번다는 거고, 만 명이 방문했을 경우에는 이천 달러를 벌 수 있다는 뜻이겠죠. 그럼 알피엠 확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애드센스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보고서 카테고리를 클릭하시고 거기에 인기 페이지를 또 한번 눌러주세요. 그러면 어떤 사람은 인기 페이지에 글이 하나밖에 없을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열 개가 있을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다섯 개밖에 없을 수도 있어요. 내가 쓴 모든 글이 인기 페이지에 들어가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기간 설정에 따라서 이게 달라질 수 있어요. 알피엠이 높은 글부터 외부 유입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내가 쓴 글에서 어떤 게 알피엠이 높고 어떤 글로 외부 유입을 할지 정하셨을 거예요. 그럼 이제 어떤 외부 유입을 해야 하는지 알아야겠죠. 외부 유입의 종류는 정말 무궁무진하지만 제가 알고 있는 방법, 그리고 좀 확실한 방법들 위주로 설명을 들어볼게요. 세 가지 단계로 말씀을 드릴게요. 먼저 난이도 하로는 누구나 할 수 있는 지식인이 있습니다. 지식인 질문글은 정말 다양한 카테고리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쓰신 포스팅에 관련된 주제가 무조건 있을 수밖에 없어요. 아까 예를 들었던 무릎 관절에 좋은 영양제 추천이라는 포스팅을 지식인의 외부 유입을 한다고 했을 때 무릎, 관절, 영양제, 건강에 관련된 카테고리, 그리고 관련된 질문글에 답변을 해주면 되겠죠. 그리고 지식인 외부 유입에서 꼭 알아야 할 것은 내 유알엘만 띡 남기는 게 아니라 질문자의 궁금증을 어느 정도 풀어주면서 자세한 내용은 이 티스토리 블로그에 있다라고 말해주면은 자연스럽게 사람들이 방문을 할 거예요. 이 사람들의 니즈를 적당히 채워주면서 나의 블로그 주소도 남기는 것이 포인트예요. 이제 난이도 중으로는 네이버 카페와 네이버 블로그가 있어요. 네이버 카페로 외부 유입을 하는 방법은 이미 만들어진 커뮤니티에 게릴라성으로 내 포스팅을 홍보하는 방법입니다. 다만 네이버 카페는 주의해야 할 것은 관리자들이 이런 게릴라성 홍보를 정말 정말 싫어하기 때문에 강퇴나 활동 정지를 당할 수 있다는 위험성이 있어요. 그래서 네이버 카페에서 활동을 할 때는 진짜 회원처럼 좀 꾸준히 관리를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또 더 나아가서 나는 네이버 카페로 수익을 좀 봤다, 나 네이버 카페가 좀 잘 맞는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카페와 제휴를 맺어서 당당하게 홍보를 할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물론 제휴를 맺기 때문에 비용이 들어요. 이게 삼 개월에 몇백이 될 수도 있고 한 달에 몇십이 될 수도 있는데, 내가 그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다면은 제휴를 맺어서 안전하게 홍보하는 것도 꽤 괜찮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난이도 중으로 두 번째는 네이버 블로그가 있습니다. 네이버 블로그는 네이버에 노출이 된다는 점을 이용하는 건데요. 이때 우리는 네이버 블로그의 모든 핵심 내용을 다 적는 것이 아니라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만 글을 적어주고 정확하고 자세한 내용은 티스토리에 있다라고 하면서 유알엘을 걸어주는 거예요. 그럼 이 정보에 대해서 궁금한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또 내 블로그로 방문을 하게 됩니다. 이 네이버 블로그 방법은 기존의 네이버 블로그를 조금 해보고 네이버 로직에 관해서 조금 이해도가 있으신 분들이 하기 쉬운 방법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난이도 상으로는 페이스북 페이지와 유튜브 쇼츠가 있습니다. 왜 난이도가 상이냐면 앞서 말씀드린 외부 유입 방법들은 기존에 잘 키워진 커뮤니티에 내가 조심스럽게 침투해서 홍보를 하는 방식이었어요. 근데 페이스북 페이지와 유튜브 쇼츠는 내가 채널을 만들어서 키워야 한다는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난이도가 상입니다. 그래서 외부 유입의 마지막은 내가 내 채널을 만들고 말지, 내가 내 페이지를 만들고 말지 라고 끝나는 것 같아요. 먼저 페이스북 페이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유머 페이지나 이슈 페이지를 만드는 게 가장 효과적이에요. 혹시 이런 형식의 글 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이게 바로 페이스북의 링크 게시물이라고 하는 건데요. 흥미를 유발시키는 썸네일을 잘 만들어서 사람들이 클릭을 하게 하고 클릭을 했을 때 내 블로그로 넘어갈 수 있게끔 만든 그런 페이지입니다. 페이스북 페이지로 고수익을 얻기 위해서는 그래도 밑작업을 해줘야 하는데요. 팔로우 일만 명과 친구 천 명을 만들기 위해서는 시간도 시간이지만 어느 정도 유료 광고를 돌려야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유튜브 쇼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유튜브 쇼츠는 개인 채널을 만들고 영상을 올린 다음에 댓글에 링크를 남겨서 내 블로그로 넘어오게끔 하는 방식입니다. 근데 얼마 전부터 유튜브가 이런 식의 쇼츠로 홍보를 하는 사람들이 많아져서 쇼츠 댓글에 링크를 달아도 비활성화가 되도록 변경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쇼츠 운영자들의 많은 혼란이 있었는데 그렇지만 해결책이 있습니다. 바로 쇼츠 댓글에 링크를 달았을 때 비활성화가 되지만 옆에 조그맣게 한국어 번역이라고 있어요. 그래서 클릭을 하면 랜딩 페이지로 넘어갈 수가 있게 되더라고요. 다만 아쉬운 점은 이게 모바일에서만 적용이 된다는 건데 보통 쇼츠는 모바일로 많이 보기 때문에 그렇게 큰 문제가 되진 않을 것 같습니다. 또 다른 해결책으로는 프로필 링크에 내 블로그 주소나 내 포스팅 주소를 남길 수가 있어요. 또 쇼츠에 롱폼을 연결해서 들어갔을 때 더보기란에 내 블로그 주소를 남길 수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영상을 정리해보자면 블로그로 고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외부 유입을 해야 하고 외부 유입은 마케팅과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기 때문에 마케팅을 잘하는 사람일수록 블로그로 고수익을 얻을 확률이 높다는 걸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외부 유입의 종류로는 지식인, 네이버 카페, 네이버 블로그, 페이스북 페이지, 유튜브 쇼츠가 있고요. 제일 난이도가 낮은 건 네이버 지식인이기 때문에 외부유입이 처음이신 분들은 네이버 지식인 먼저 해보는 것을 추천드리며, 고수익이 나려면은 알피엠이 높은 글을 가지고 하는 것이 유리하기 때문에 애드센스 홈페이지나 구글 애널리틱스를 통해서 분석을 통해 외부유입을 시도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티스토리 블로그로 고수익을 어떻게 내는지 그 방법에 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가 말한 것뿐만 아니라 다양한 방면에서도 활용을 할 수 있는 부분이 많을 거예요. 어떻게 내 블로그와 접목을 하지? 어떻게 이걸 연결시켜서 수익화를 하지? 이 생각을 가지고 있다면은 아마 아이디어가 많이 많이 넘쳐나실 거예요. 또 그걸 반드시 실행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다음에 더 유익한 컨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컨텐츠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고 기다려주시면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